이재명 후보가 연일 주가 오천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보통 이제 진보가 집권하면은 뭐 주가든 부동산도 좀 오르는 경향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문통 때는 조금 삐리리 했지만요, 주가 같은 경우에. 그러면 이재명이 집권하면은 과연 또 그런 부동산과 주식의 활황장이 될까? 근데 이제 이재명은 주가 오천 얘기를 해서 제가 볼 때는 엠비로, 엠비 쪽으로 갔어. 내가 볼 때는. 자, 엠비 정부, 그러니까 이천팔 년도 때, 아, 주가 오천 간다고, 이천. 그러자마자, 엠비가 집권하자마자 주가는 이천 원에서 구백 대로 폭락을 합니다. 엠비가 했던 말을 다시 말씀드릴게요. 나는 실물 경제를 아는 사람이다. 차기 정권 집권하면은 내년 이천팔 년에는 코스피 지수는 삼천을 돌파할 것이다. 그때도 제가 엄청 비판했었어요, 엠비를. 그 다음에 경제가 제대로 되면 임기 안에 오천까지 갈 수 있다. 아, 그거를 이재명이 바로 지르네요. 저는 이재명을 진보의 엠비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증시는 그, 증시는 여러분 대통령이 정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적어도 이제 오천을 얘기하려고 하면은 공매도 문제를 거론을 해야 돼요. 다른 거는 사실은 부수적인 게 많아요. 우리나라가 다른 거. 저는 솔직히 공매도를 개인하고 기관하고 똑같이 해야 된다. 이건 뭐 종목 수도 달라, 뭐 보유할 수 있는 기간도 달라. 오히려 미국처럼 공-, 공매도를 전면 허용하면은 개인들한테도 그러면은 오히려 오를 수가 있어요. 공매도 자체 때문에 주가가 떨어진다고 하는 건 저는 잘못이에요. 공매도를 기관만 치게 해놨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여러분? 미국은 여러분 공매도가 전면 개인도 기관도 다 칠 수가 있게 해놨어요. 근데 주가는 어때요? 오르잖아요. 공매도 자체가 오히려 수많은 개인들이 공매도로 달려들면 그걸 잡아먹기 위해서 기관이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게 음, 어떤 미국과의 차이인데, 아니면은 똑같이 금지를 해도 상관없죠. 그러면은 어, 부실한 종목을 기관만 공매도 많이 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나라의 진짜 잘못된 생각은 공매, 좋은 종목이 공매도가 많다는 생각, 그것도 잘못이에요. 기관은 부실한 종목, 지네들이 일부러 올려서 작전한 것을 기관이 다시 고점에서 공매도 치는 겁니다. 제가 본 많은 것들에 의하면은 셀트리온도 그랬고, 어, 많은 애들의 이차전지도 마찬가지예요. 제약주 이차전지 다 마찬가지로 올린 주체도 보면은 그 안에 외국인이 있어요. 음? 올릴 땐 그렇게 올리다가 고점 되면은 법을 만들어 놓으면은 걔네들 공매도 많이 치면서, 그러면서 사회에는 공매도와 싸운다, 싸우는 좋은 기업이라는 걸 퍼뜨리고, 그래서 개인들은 똑같이 당하는 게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엠비가 집권했을 초장에, 그러니까 집권하기 전부터 엠비를 반대했죠. 그 당시 이명박도 지금의 이재명처럼 굉장히 혐의가 많았어요. 그 중에 하나가, 어, 자식들을 직원으로 허위 등재해놓고 월급을 지급했다. 뭐 지금의 이재명 같으면은 뭐 법카 정도의 그 정도의 어떻게 보면 사소해 보일 수가 있는데 저는 그걸 사소하게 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작은 거에도 이득을 취하는 사람이 얼마나 그에게 권력이 갔을 때 얼마나 큰일을 헤쳐먹었을까. 뭘 크게 헤쳐먹었죠? 다스, 그거는 다스 때문에 구속됐지만 그거는 일도 아니에요. 그건 죄질도 아니고 이분이 한 진짜 죄질은 해외 자원 개발하면서 한국가스공사, 한국전력에 대규모 손실을 냈고 해외에서 할 때 그 누가 중간에 얼마나 남겨먹은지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어마어마한 빚을 지고 이재명이 많은 의혹이 있지만은 뭐 유시민이 하도 검찰에 당해서 그런지 그냥 무조건 자기네들은 다 검찰의 핍박으로 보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이재명의 죄질 정도면은 엠비와 거의 다를 게 없지요. 어, 선택적 분노, 선택적인 용서, 어, 그게 바로 진보와 보수 모두의 문제다. 그리고 작전주나 이런 급등주나 어떤 여기서 이제 뒤에서 어떤 이런 조작적인 거를 늘 보면서 보는 입장에서 제가 바라보는 대장동이랑 일반 사람들이 바라보는 대장동이랑 좀 다를 수가 있어요. 유시민 그분은 신라젠이 지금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도 훨씬 넘게 폭락하고, 어? 그러한 신라젠 문제가 있고 지금, 어? 거래정지되고 지금 원래 상장 폐지돼야 되는데 진보가 얽혀 있어서 지금 계속 연명해 나가고 있는데 결국 나중에 상장 폐지 될 겁니다. 이거 어떻게 되든 또 모르겠어요. 유상증자하고 하지만 어쨌든 주가는 지금 개차반이 나 있는데 유시민의 이런 오판이 지금 민주당에 있어서 범죄 혐의가 가장 많은 사람을, 아니 민주당에 어떤 그 강령이 있다면서요. 어? 기소가 되면은 당권을 정지한다는 강령조차도 바꾸고 이런 것들은 잘못된 겁니다, 여러분. 모든 게 다 검찰이면은 그러면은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은 왜 그렇게 의혹이 뭐 없었어요? 그 대선 때. 응? 그렇게 죽이기라면. 물론 요즘에 뭐 또 문재인 대통령 뭐 검찰이 뭐 이거 저거 기소한다고 하는데 그건 검찰들이 뇌가 없는 겁니다. <laughs> 그게, 그게 보수, 그렇게 하면은 뭐 보수 이득이 될 줄 아는데 오히려 그런 게 역효과가 나는 거죠. 검찰이 어련하겠나. 저는 물론 어, 누구든 문재인이든 노무현이든 다 범죄가 있으면 조사받는 게 맞는데 조국에 대한 수사도 과연 공평했나. 모든 정치인이 조국만큼 그렇게 샅샅이 뒤졌을 때에 똑같은 판결을 받을까. 아, 그런 것에 대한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 이재명도 투표를 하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검찰이 그동안 검찰과 사법부와 보수가 그동안 해왔던 것에 대한 벌을 받는 거라고 저는 봐요. 그런데 저 같은 중도는 괴로운 겁니다. 제가 엠비 오 년간 정말 많이 괴로웠어요. 지난 윤석열 이 년도 정말 많이 괴로웠고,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때는 무엇보다 제가 처음부터 부동산 정책을 비판했죠. 그렇게 하면은 부동산 안 잡힌다. 어, 답답하고 속 터지고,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에는 서민을 망치는 길로 부동산을 급등시켰잖아요. 지금도 초장에 이재명을 비판하냐고 저에게 묻는 분들 잘 돌이켜보세요. 제가 했던 비판이, 제가 신라젠 비판하지 않았는 게 맞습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까지 떨어질 건데.
부동산 정책 이렇게 급등시킬 건데 비판 안 하는 게 맞았습니까? 제가 그거 그렇게 하면 잡히지도 않을 뿐더러 이런 결과를 초래한다고 초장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아고라에 하도 그걸 주장하다가 제 글이 많이 올라와서 저는 아고라가 없어졌다고 보거든요. 그 정치인들 심기를 불편하게 해서 제 글을 계속 대문에 걸어놔서 막, 어? 올라갈 때마다 만 뷰 이상씩 찍혔잖아요. 막 오만 뷰도 찍히고 제 글이. 아무튼 보수는 보수를 쉴드치고, 어, 진보는 진보를 무한 쉴드치고 이렇게 선택적 분노와 선택적 용서가 대한민국을 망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제발 우리나라에 거짓말하는 사람을 거짓말쟁이라고, 어, 사기친 사람을 사기친 사람이라고 누가 나서서 제발 전관예우 변호사들, 대형 로펌들 유죄를 무죄로 둔갑시키는 그거를 바꿔줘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단 한마디 하는 사람 없고, 수많은 사람이 지금 전세 사기로 자살을 계속하고 있어요. 이번 대통령 토론회 때 전세 사기 제대로 얘기한 후보 한 명도 없던데. 전세 사기 쳐도 그 사람도 뭐 대형 로펌, 어, 돈 쓰고 나면은, 어, 솜방망이 처벌. 대한민국 사기 천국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 많은 사기 의혹이 있던, 어, 이명박 대통령도 대통령이 됐었고, 어, 많은 횡령 의혹이 있고, 법카뿐만 아니고 대장동, 대장동은 여러분, 여러분이 바라보는 시각하고 제가 바라보는 시간이 가-, 시각이 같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세상에 우연이라는 건 절대 존재하기 힘듭니다. 그렇게 수많은 측근이 문제가 생기고, 어? 법카도 썼는데 뭐 자기는 모르고 자기 아랫사람들이 다 그랬어요. 저는 유시민에게 묻고 싶습니다. 이재명이 한 똑같은 일을 만약에 이명박이 했다면은 당신은 뭐라고 했겠습니까? 유시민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민주당도 기득권이다. 음, 국회의원 돼서 뭐 기사랑 뭐 비서 몇 명씩 쓰고 어, 좋은 거 먹고 하니까는 당신들도 기득권이 아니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김어준도 기득권이죠, 여러분. 어, 빌딩을 매수하고, 아니 본인들이 믿는 대통령이 그렇게 버블이라고 하는데 유시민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도에 부인이 방배동 빌라를 매입하고 시세 차익만 지금 많다고 하고요. 김어준은 본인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짬짬이 낸 그 돈으로 건물 매, 매입한다고 하는데, 정봉주가 그랬어요. 정봉주가 김어준 사치하다고. 어? 제가 한 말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어, 이 두 사람의 오판으로 저는, 전 이번에 이재명이 아니라 그 누가 나왔어도 당선된다고 봅니다. 어, 김동연뿐만 아니라 김두관, 뭐 누가 나왔어도 차라리 조국이 나오지 그랬어요. 어? 조국의 문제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거보다는 그 전에 그분이 어떤 그, 하, 그, 하여튼 뭐 그 얘기는 하지 말고요. 그분도 약간 주식 관련해서 이게 있어요. 어, 웅동학원인가 어떤 그런, 그런 게 더 크지. 그 자녀 그거는 크지 않아요, 제가 볼 때. 그래서 보수든, 어, 진보든, 어, 다 돈을 좋아하게 됐습니다. 뭐 자본주의의 폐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정말 본인을 희생하고 잘못을 잘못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 노무현 대통령은 적어도 본인의 측근이 그래서 검찰 수사 받을 때 국민 앞에 정말 제대로 고개를 숙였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노무현이 그때도 지금의 민주당이 하는 것처럼 다 검찰이 잘, 어, 본인을 핍박하는 거다 그랬고 뻔뻔하게 했으면 저는 노무현 지지를 지금까지 이렇게 할까 싶습니다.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이 살아 계셨다면은 지금 이재명, 아니 이재명을 떠나서라도 노무현 대통령이 살아 계셨다면은 너네가 다수당이지만, 국회의원 다수당이지만은 철저히 국힘당과 서로 협의를 해서 정책을 결정. 옛날부터 주장해 오던 거거든요. 소수당이었을 때 여와 야와. 그분은 노무현 대통령 연정을 제시하지 않아요. 연정을 얘기했더니 박근혜가 막 희한해. 연정은 좋은 거 아니에요? 야당에? 근데 뭐 야당에서 그때 그걸 가지고 또 박근혜가 욕해서는 기억이 나네요. 박근혜 대통령이. 그땐 대통령이 아니었죠. 노무현 대통령 당시에 말이죠. 저는 하, 검찰의 무리한 수사를 받은 유시민과 유시민이 모든 거에 대한 어떤 피해의식 때문에 이재명에 대한 오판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재명이든 이해찬이든 김어준이든 그 중에 한 사람, 한 사람만 이재명을 내쳤어도 이재명은 진작에 아웃이 됐겠죠. 저는 이재명을 진보의 엠비로 봅니다. 제가 아고라에서 왔기 때문에 제 구독자 중에 진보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저의 의견에 반대하시겠지만은, 근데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때 아고라에서 엠비 비판할 때 많은 사람들이 저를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너 그렇게 하다가 뭐 어떤 제재당하거나 뭐 보복당한다 엠비한테, 그런 사람들 되게 많아 걱정해주는 제 주위에도 있었어요. 제가 거기에 대해서 굽힌 적이 없었듯이 어, 빨리 여러분 김어준 방송에서 빠져나오세요. 저는 정봉주 키스 사건 때 어, 김어준이 그 종편에서, 저는 김어준 좋아해서 그, 그만큼 많이 챙겨봤었거든요. 아, 찾아보니까 종편이 아니구나. 에스비에스, 에스비에스. 블랙하우스. 그때 여러분 그 여기자 그때 그 영수증 발견 안 됐잖아요. 그 커피숍 그 키스 사건 영수증 발견 안 됐으면은 이 방송 보면은 그 여자 꽃뱀이에요. 꽃뱀. 음. 하지도 않은 일을 키스했다고 그때 그 영수증 나와서 인정하게 된 사건이죠. 그때 이 김어준을 버렸습니다. 저는 김어준 말 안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안 믿어요. 그렇게까지 옹호를 해줬는데도 정봉주가 사석에서 흘린 말이 또 문제가 됐죠. 어, 김어준 사치하다. 그냥 사치하다가 아니고 엄청 사치하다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진보분들이 한 말씀만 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이 지지하는 민주당 국회의원들 다주택자가 음, 국힘당보다 훨씬 많았었고요. 그리고 문정부 내내 본인들이 매도, 매도할 수 있는 정도에 대해서는 양도세 안 내게 다 그렇게 막 계속 유예해주고, 그래서 부동산이 이 지경이 된 겁니다, 여러분.
유시민 청렴하죠. 청렴한 거 인정하는데 너무 청렴해서 비판하기 이것뿐이 없는지도 모르겠어요. 유시민 이천십칠 년도에 부인이 방배동 빌라를 매입해서 시세 차익이 꽤 크다고 합니다. 아니면 다른 걸 떠나서 문통이 그렇게 부동산 잡겠다고 했으면 어, 저처럼 믿고 어, 이천십칠 년도에 던졌어야지. <laughs> 어, 제가 바보였던 거 아니에요. 어? 당연히 노무현이 마지막에 했던 그 정책을 그대로 할 줄 알았지, 어, 그걸 안 할 줄 누가 한다고 하면서 불량하게 한다고 하면서 뒷구멍을 내줬던 게 저는 그게 너무 화나서 엠비, 어, 문재인 대통령도 많이 비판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저한테 실망을 하는 어떻든 욕을 하던 뭐 그렇게 하니 이재명에 대해 실드를 치던 어떻든 간에 그 당시 문재인 대통령 정책 비판할 때도 제가 욕을 많이 먹었지만은 저는 신라젠을 경고한 것도 문재인 대통령의 부동산 정책을 비판한 것도 그리고 엠비를 비판한 것도 어, 저, 제가 지나온 저로서는 그때 했어야 할 일들이고 이재명을 비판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분들의 시각이 같을 수 없어요. 여러분 김어준 방송 매일 보면서 거기서 어, 걸러 들으세요. 한 사람의 그냥 여 기자 정도는 꽃뱀으로 만들어도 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재명 지사가 한, 저는 다른 것도 많이 문제가 있는데 굉장히 많은데 뭐 그것이 알고 싶도 방송했을 때 태영건설에 뭐 압력 넣는 것뿐이 아니라 뭐 고위직 해가지고 방송 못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고 김사랑이라는 시인을 본인의 성남의 비리를 비판했다는 이유로 지자체장 이름으로 강제 입원시켰어요. 그 김사랑이라는 분의 주장입니다. 그것도 그분들은 음모라고 얘기를 하죠. 저같이 여러분 노무현의 정신을 이어받은 사람들은 어, 그런 거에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요? 그 사람 말 왜 검색하면 나오잖아요, 여러분. 어, 시인 김사랑. 어, 나는 왜 정신병원에 갇혔나. 이, 이분 한 분뿐이 아니에요. 여러분 정신병원에 입원하는 거는 지자체장 이름으로 하는 게 있고 다른 게 있어요. 이분은 지자체장 이름으로 간 건데 다른 사람 입원했다는 식으로 둘러서 얘기했죠. 그래서 저는 아, 엠비 때 진짜 오 년 동안 괴로웠거든요. 어, 앞으로 오 년이 얼마나 저한테는 괴로울지. 음, 글쎄요, 뭐 여러분이 김어준, 그러니까 어, 여러분이 행복한지도 모르겠어요. 오히려 김어준 말을 믿고 유시민을 말을 믿는 여러분이 오히려 행복할 것 같아요. 어, 저도 그랬었으면 오히려 낫지 않았을까. 앞으로 오 년이 끔찍합니다. 아, 물론 국힘당이 돼도 끔찍할 것 같아요. 저는 국힘당이 완전히 무너질 줄 알았더니 또 민주당이 뻘짓을 하니까 또 살아나고 좀 제삼의 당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준석은 초장부터 <laughs> 룸살롱하고 뭐 성, 성상납이랑 엮여가지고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우리나라 정치가 암울한 상황입니다. 오천 기대하지 마시고 어, 엠비 때처럼 구백 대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천을 한번 깨지는 일이 향후 몇 년간에 나스닥 급락할 때 있지 않는가 한번 그거를 주의 깊게 보시는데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한 삼천 넘게 좀 가다가 꺾일지 어떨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잘하면 삼천도 넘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정말 진보고 <laughs> 민주당 지지하면서 끝까지 저희 잔소리를 들으시는 저희 그 구독자분들의 인내력에도 제가, 아, 어떻게 보면 감사를 표합니다. 그 힘든 거라는 걸 알고 있는데요. 아, 제가 성격이 그냥 그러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둘러서 얘기하지도 못하고 여러분 아시잖아요. 아, 엠비와 이재명은 솔직히 <laughs> 말하면요, 그냥 너무 거짓말을 잘합니다. 제가 볼 때는. 정신병원, 옛날에 그 정신과 의사 출신 정치인하고 나와서 한번 이렇게 토론한 적이 있어요. 이재명이 자신의 이 정신병원의 논란에 대해서 자신은 무관하다고 하니까 그분, 그분은 정신과 의사니까 알죠. 왜냐하면은 강제 입원의 종류가 몇 개 있는데 지자체장 이름으로 하는 게 있고 그분은 그렇게 됐는데 왜 자신이 안 했다고 하는지 어차피 다 드러난 일들입니다, 여러분. 아무튼 죄송합니다. 이제 드디어, 드디어 이재명이 당선돼서 기뻐하실 여러분에게 이런 초를 쳐서 죄송한데, 신라젠 때 그걸 믿고 투자한 사람이 망하는 거를 가슴 아프게 여기는 마음으로 저는 대한민국이 심히 걱정이 됩니다. 친북이라서 전쟁 나오고 그런 문제가 아니고 저는 오히려 엠비도 그랬듯이 이 성향을 바꾸는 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또 어떤 문제들이 생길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저희 이런 쓴소리를 늘 어, 포용해 주시는 어, 저희 진보 어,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늘 어, 감사하고 또 한편으로 또 죄송한 말, 마음도 있는데 <laughs> 여러분에게 이런 말 하는 게 좀 미안하다고 해서 제가 이런 말 안 하는 것 역시 직무유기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아, 원래 시니컬한 성격에 뭐 어쩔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